안녕하세요. 타이거입니다. 해리포터와 마법사의 돌 쉬운 해석 설명 세 번째 시간입니다. 영어 정복의 비법은 뭐죠? 매일 반복하는 겁니다. 항상 말씀드리죠. 매일 매일 반복하는 거예요. 매일 반복하는 거예요. 같이 한번 읽어볼 거예요. 소리내서 읽으면서 이게 무슨 뜻인가 같이 고민을 해봐야겠죠. 반드시 소리내서 같이 읽으셔야 됩니다. 두 번 읽을 겁니다. 시작. Mister Dursley was the director of a firm called Grunnings, which made drills. 한 번 더 시작. Mister Dursley was the director of a firm called Grunnings, which made drills. 제 목소리가 어, 좋다는 얘기를 많이 듣습니다. 따라 읽기 좋을 거예요. 강의하는데 아주 최적화되어 있는 목소리를 가지고 얼굴도 그렇고, 그죠? 그렇게 잘생기지 않았어요. 예, 그래서 얼굴에만 집중하지 않아도 됩니다. <laughs> 쓸데없이 잘생기면 <laughs> 영화 안 보고 얼굴 보느라고 공부가 안 돼요. 그렇죠? 그냥, 그냥 평범한 얼굴이죠. 예, 제가 호주에 있을 때 호주뿐만이 아니라 그냥 모르는 사람이 가끔씩 인사를 합니다. 저한테. 왜 그러냐 그러면 어 아는 사람인 줄 알았대요. 그런 경우 되게 많아요. 예. 호주에 그 호주에 제가 유학 중일 때 한인 슈퍼에 가면, 한국 슈퍼에 가면 몇 번, 꼭 몇 번씩 인사를 합니다. 어? 근데 꼭 보면 무슨 의사 아니면은 뭐, 그 뭐죠? 뭐, 성가대, 뭐, 지휘, 뭐 이런 <laughs> 분들이 많더라고요. <laughs> 그리고 뭐 회, 뭐 그런 거 전문 직종에 있는 분들 많았습니다. 어, 저랑 비슷하게 생긴 분 있을 거예요, 주변에. 미스터 Dursley, 어, 한번 같이 두 번 읽었나요? 같이. 미스터 Dursley는 was였습니다. 비동사, 이, 비동사 is의 과거죠. 어, 이다, 있다죠, 비동사가. <clears throat> 지금 과거형으로 계속 얘기하고 있습니다. 과거로. Director. Director가 있죠. Direct. Direct, direct 하면 이제 뭐, <clears throat> 가리키다, 뭐, 이런 뜻인데요. Direct 하면 이제, 어, 가리, 어디로 갈지 가르쳐주는 사람이죠. <clears throat> 그래서 회사 임원, 책임자, 영화 연극의 이제 감독, 이런 분들을 director라고 합니다. Of a firm, firm은 회사란 뜻이 있습니다. 회사. 회사란 뜻도 있고, 뭐 단단한 이란 뜻도 있죠. Called 불리우는 뭐라고? Grunnings라고 불리고요. Which made drills. Made는 make, 만들다의 과거죠. 드릴을 만드는, 드릴 만드는 그러닝이라고 불리는 회사에 뭐였습니다? 높은 자리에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예요. 미스터 Dursley was the director. 같이 소리내 읽으셔야죠. 제가 영어로 읽을 때, 해석하고 설명할 때 다 따라서 읽으셔야 됩니다. 요, 지금 말하는 건 따라 안 하셔도 되고요. 소리내서 따라 읽으면 정말 놀라운 경험을 하시게 될 거예요. 어, 뭐 초등학생부터 성인, 할아버지, 할머니까지 다 이 영상을 보고 활용하셔야 됩니다. 공부하셔야 돼요.
그 언어의 기본은 소리내서 읽는 거에서 습득이 되는 겁니다. 뭐 그냥 계속 따라 읽다 보면 다 돼요. 뭐 회화도 되고 듣기도 되고 다 돼요. 다. 미스터 Dursley was the director. 더즐리 씨는 회사의 임원이었습니다. Of a firm, 뭐라고 불리는 그러닝이라고 불리는 드릴 만드는 회사의 임원이었습니다. 뜻이에요. 여기 이제 관계대명사가 또 나오는데요. 관계대명사. 관계대명사 지금 계속 나오죠. 그죠? 앞에 두 번째, 첫 번째 영상에도 계속 나왔습니다. 뭐 어린왕자 플랜더스에게도 계속 나오는 관계대명사 반드시 알아야 됩니다. 이런 문법 설명은 제가 문법 집중 설명 영상에서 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 제 채널을 이제 좀 구독을 해주시고 이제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제가 열심히 강의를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좀 많이 소개해 주시고요. 소개를 못 하겠다, 나는 없다, 어, 있을 거예요. 그래도 없다 그러면 그래도 알림 설정이랑 댓글도 이렇게 좀, 그죠? 예, 소개하시더라도 댓글을 좀 남겨주시고 잘 보고 있습니다. 예, 뭐 잘생기, 잘생겼었어요. 뭐 이런 거죠. 목소리가 좋아요. <laughs> 예, 뭐 그다음에 멤버십 가입도 좀 해주시면, 이 문법 집중 설명은 이제 멤버십 가입을 하셔야 좀 보실 수가 있습니다. 밑에 영상 밑에 보면 설명란에 있어요. 이렇게 링크가 다 있으니까 쭉 보시고 어, 해당되는 거, 해당되는 거 이렇게 링크 클릭하시면 바로 그 영상으로, 그 페이지로 이동이 되니까 보시면 좋습니다. 관계대명사는 설명이 아주 많아, 길어요. 예. 아주 기니까, 예. 그 집중 설명 영상에서 좀 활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중급 영문법이라고 해서 또 제가 또 어, 설명을 또 해놓은 영상도 있습니다. 거기 링크에 있어요. 같이 한번 소리내 읽으면서 세 번 읽으면서 뜻을 생각해 볼까요? 시작. 미스터 Dursley was the director of a firm called Grunnings, which made drills. Mister Dursley was the director of a firm called Grunnings, which made drills. Mister Dursley was the director of a firm called Grunnings, which made drills. 그 다음에 이제 활용 영상이라고 있는데, 예, 이 해리포터 설명 활용하는 영상이 있습니다. 그것도 보시면, 예, 원서 구입부터 뭐 무료 다운로드 하는 방법까지 제가 거기다 언급해 뒀습니다. 그 다음 문장이에요. 그 다음 문장 같이 한번 볼까요? 소리내 읽어볼게요. 시작. He was a big, beefy man with hardly any neck, although he didn't have, did have a very large mustache. 한 번 더 시작. He was a big, beefy man With hardly any neck, although he did have a very large mustache. He was, 그는 이었습니다. A big, 크고 beefy, beefy, 우람, 우람한 뚱뚱하네요. Beef가 소고기죠? 소고기를 많이 드신 그런 몸매인가 봐요. Big, big beefy man입니다. With 뭘 가지고 있는 몸을 가지고 있죠? Hardly any neck. Hardly any 하면 hardly any 뭐뭐뭐 하면 거의 뭐뭐 없는입니다. Hardly가 어, 어렵게라는 뜻이죠. 그죠? 그러니까 어떤 목이라도 없는 이라는 뜻이 거의 없다. 목이 거의 없는. <laughs> 예? 저처럼 이렇게 목이 긴 게 아니라, 예? 저는 이제 소고기를 많이 먹은 게 아니라 선천적으로 목이 짧아요. 어, 저는 사실을 좀 많이 얘기하는 편입니다. With hardly any neck. 좀처럼, 그죠? 어, 거의 없는 목을 가지고 있는 크고 우람한 남자였습니다. Although, 비록 뭐 머리이긴 하지만 he did have, have 과거를 쓰면 had 하면 되는데, 그죠? 왜 이걸 did를, did를 썼느냐? 그 강조가 됩니다. 이렇게 되면 강조할 때 동사를 강조할 때 이렇게 씁니다. 앞에다가 d, do의 과거 did를 쓰고 have는 원형으로 쓰는 거예요. 뭐 이제 중학교 이 학년 때 그때 아마 우리나라에서는 언급이 될 것 같네요. Although he did have, 비록 그는 가지고 있었지만이에요. A very large mustache. 매우 큰 mustache. 코밑수염이죠. 코밑수염은 비록 크게 가지고 있었지만 목이 이렇게 짧아서 이게 이렇게 됐다는 얘기죠. 네, 그런 모양이라는 뜻입니다. He was a big, beefy man with hardly any neck. 거의 목이 없는 크고 뚱뚱한 우람한 사람이었고요. 어, 비록 큰 코밑수염을 가지고 있었지만 음, 뚱뚱하고 우람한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라는 뜻이에요. He부터 mustache까지 소리내서 세 번 읽으면서 뜻을 생각합니다. 시작. He was a big, beefy man with hardly any neck, although he did have a very large mustache. He was a big, beefy man with hardly any neck, although he did have a very large mustache. He was a big, beefy man with hardly any neck, although he did have a very large mustache. 영어 정복의 비법은 매일 반복하는 겁니다. Thank you for watching. Have a wonderful day. Thank you.